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사백사십오 장, 통일 찬송가는 오백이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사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어, 바울은 지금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바울은 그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였을 뿐인데 유대인들에게 그는 율법에 대한 변절자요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이단, 이단 종파의 괴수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울을 총독 벨릭스에게 고발하고 바울을 처형해 줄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벨릭스는 도무지 바울을 처형할 죄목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반대가 심하다 보니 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바울을 이 년 넘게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러던 중 새로운 총독 베스도가 가이사라에게, 가이사랴에 부임하게 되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다시금 바울을 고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베스도 또한 바울의 죄를 찾을 수 없어 전전긍긍하던 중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신문 받기를 청하였으나 바울은 이를 원하지 않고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 서기를 요청합니다. 바울은 유대인이지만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로마 시민은 황제 앞에서 재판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스도는 바울을 로마 가이사 황제 앞으로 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 말씀은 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를 방문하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아그립바 왕은 헤롯 아그립바 이 세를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옥에 가두었던 헤롯 아그립바 일 세의 아들입니다. 그는 팔레스타인 북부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삼촌인 왕 헤롯이 죽자 그를 대신하여 그 지역의 왕으로 오게 되었고, 그와 함께 온 베스도, 어, 베스도를 방문한 버니게 또한 이 아그립바의 누이였습니다. 그리고 베스도 앞서 총독이었던 벨릭스의 아내 드루실라도 그들과 남매지간이었습니다. 따라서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이 베스도를 방문한 것은 이 정치적인 그러한 교류 행사 차원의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던 중 바울의 일로 골머리를 앓고 있던 베스도가 아그립바에게 하소연하게 됩니다. 바울을 고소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정죄할 것을 요구하는데 그들은 도무지 바울을 처벌할 만한 혐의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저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이 바울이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다시 살아났다고 주장한다 하는 것을 제목으로 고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스도는 그것이 무슨 혐의거리가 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바울은 또 로마 시민권자로서의 권리를 내세우며 황제 가이사 앞에 판결을 요청해 놓은 상태이다 보니 바울을 황제 앞으로 보내려면 어떠한 상소할 내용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 베스도는 아그립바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그립바도 바울에게 호기심을 갖게 되고 그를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아그립바와 베니게가 위엄 있는 복장을 하고 높은 관료들과 그 도시의 지도자들과 함께 재판장으로 들어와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중 고발당하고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우리들 같으면 이것을 고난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복음을 전하며 걷게 되는, 겪게 되는 이 고난을 감내하겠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이것은 고난이 아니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로마 총독과 분봉왕과 그의 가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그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 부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또한 바울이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 가서 신문하게 될 것 또한 로마 황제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기록된 대로 이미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갇힌 것은 불행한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선한 일을 하다가 귀한 일을 하다가 고난을 당하게 된 악한 그러한 경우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악한 것을 선한 것으로 바꾸셔서 복음 전할 기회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바울을 신문하기 위해 온 아그립바와 베니게는 화려하고 위엄 있는 복장을 하고 바울 앞에 섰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거적대기와 같은 그러한 겉옷을 걸치고 그들 앞에 섰을 것입니다. 화려한 가운데 복음의 생명력이 없는 그들과 비록 초라하지만 복음의 생명력으로 넘쳐나는 바울의 모습은 너무나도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떠한 경우에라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정을 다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비록 세상의 관점에서는 초라하고 힘없다 하여도 이 복음의 능력 안에서 그 누구보다도 크고 위대하고 생명력이 넘치는 사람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열심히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귀한 일에 우리가 열정을 가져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울은 옥중에서라도 고난 중에서라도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충성을 다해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모습을 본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빛만이라도 복음을 전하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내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암투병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힘낼 수 있게 해달라고, 치유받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교회 학교 부흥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